안녕하세요. 경기도 양평의 길잡이 양평 풍경부동산TV입니다. 양평의 전원주택과 토지에 관심과 애정이 있으신 분들께 알찬 정보와 유익한 매물을 찾아서 올려드리오니 편안하게 시청하시면서 힐링하시고 여러분의 전원생활에 한 발짝 더 빨리 다가가실 수 있도록 좋은 매물 찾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서 1시간 10분 거리에 있는 충북 충주에 있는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용 면적이 59제곱미터 국민주택 규모로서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로 2분, 3분, 4분이 사시기에도 적당하고 8층이라 멀리 산 view가 너무 좋은 아파트입니다. 영상으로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통으로 개방을 해서 무척 넓어 보이며 주방 천정과 거실 천정에도 인테리어 조명 등을 설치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아파트 거실에서 사계절의 풍광과 하늘을 늘 볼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운치 있는 삶의 보너스인 듯합니다. 영상 초입에서 보셨듯이 이 아파트의 최대 장점은 1층에 주차를 하고 바로 현관으로 진입 가능해서 지하 주차장을 통하지 않는 편리함을 갖추고 있으며 내외부 자재를 대형 건설사보다 더 좋게 사용해야 분양을 잘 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정말로 좋은 자재로 꼼꼼하게 잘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엘팰리스 아파트는 현재 1차, 2차, 3차를 연수동에서 분양을 마치고 4차까지 건축 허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대형 아파트들과 나란히 위치하고 있어서 주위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하고 있으며 3분 거리에 재래시장까지 이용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안방 옆쪽으로는 욕실과 화장대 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충주시 연수동은 충주에서의 신도시 구성이 제대로 이루어진 상태로 충주시청을 기점으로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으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도보 거리에 인접해 있는 가장 살기 편한 신흥 도심 지역입니다. 이 아파트의 건축 연도는 2015년, 햇수로 6년째이며 손볼 곳 없이 깔끔한 상태로